자, 그러면 이어서 이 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에서는 이전에 종목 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종목 드렸던? 네. 어쨌든 일 부에서는 <laughs> 이전에 드렸던 종목들을 간단히 좀 분석드려야 되는데 종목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는 어, 이 북한발 리스크라는 거는 사실상 정은이 마음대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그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무료 추천 같은 경우는 아예 드리지 않았고, 빅텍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제 우연히 잘 잡아가지고 오늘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와 브이아이피 분들만 가능했고, 뭐 스페코는 떴으나 좀 타이밍이 안 맞아서 많이들 못 가셨었고, 하여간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고 해서 오늘부터 사실상 뭐 오랜만에 추천을 좀 많이 드리는 날이 될 테니 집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첫 번째 추천드릴 종목 종근당바이오 되겠습니다. 종근당바이오 보시면은 비교적 최근에 침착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대형주의 면모를 제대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삼월달 같은 경우 뭐 기존에 보시면 정배열이 인상적이긴 하네요. 그죠? 정배열세를 강하게 유지하면서 코로나 전국에서도 비교적 하락폭을 다소 줄여나갔고 회복도 비교적 빠르게 일어나면서 다시 정배열 추세를 회복했습니다. 이러던 중에 이날 시가가 팔 퍼센트로 떴죠. 그래서 팔 퍼센트 갭이 뜨면서 하락 장악을 강하게 보였으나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반전하는 역스루스팅 라인을 보였고, 이후에 약간의 파도가 치면서 상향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오 일 이평이나 십 일 이평이 크로스 되면서 상향 추세 전환됐고, 최근 증시에 좀 많이 흔들리긴 했으나 어제 오늘 급등을 이어갔네요. 지금 바이오 종목이 저도 그렇고 최근에 아무래도 좀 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코로나에 대해서 슬슬 임상 결과나 뭐 이런 것들이요, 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슬슬 이슈가 되고 있고, 원래도 이슈였지만 뭐 다른 거 갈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이 좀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근당바이오 첫 번째 추천 종목이 되겠고요. 제가 엑셀에 기재를 좀 할게요. 어, 일단 매수가는 삼만 칠천칠백 원 이하로 노려주시면 되겠죠.
자, 유월 십칠일이고요. 종근당바이오 삼만 칠천칠백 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삼만 사천오백 원 손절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기본 목표가는 삼 퍼센트로 하고 그 이상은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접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라파스고요. 라파스 같은 경우 굉장히 좀 리스크적인 모습을 보이고는 있죠. 보시면 뭐 상한가 이후에 뭐 high wave candle을 보인다거나, 그리고 올 추세를 이탈했음에도 다시 한번 반등하는 상승 잉태를 기록하기도 했고, 이때는 또 하락 기하 형태를 보이면서 아래꼬리가 기다란, 어, 도찌를, 십자 도찌를, 십자가 도찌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또 상승 반격형으로 반전을 꾀했고, 상승 장악에 다시 한번 또 도찌, 굉장히 좀 리스크적이죠. 리스크적이고 굉장히 움직임이 활발한 그런 종목이 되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시면 굉장히 증시가 좀 난잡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까지 총 육 일 동안, 육 거래일 동안 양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이 종목 자체가 굉장히 면역이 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장투가 아니라 단기적인 접근을 우선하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주의는 하셔야 되겠지만 지금 신고가 추세고 종가 역시 최고 종가 마감을 하는 모습이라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라파스 되겠고요. 삼만 삼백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이만 팔천백 원 손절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종목도 있고 저런 종목도 있는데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다시 한번 굉장히 화두에 있는, 화제가 되고 있는, 화제성을 몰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lg우입니다. 우선주고요. 우선주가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 원리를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엘지를 사는 사람이 많아진 거예요. 왜 많아졌냐? 오늘도 뭐 부동산 투기 관련해가지고 새로운 대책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뭐 인서울 뭐 이런 쪽이었는데, 수도권이었는데 이제는 대전 뭐 이런 데까지 퍼졌죠, 정책이. 그렇게 수반되다 보니까 부동산에 대한 자금이 부동자금이 되어버렸고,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아예 움직이지 못하는 자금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유동성을 띠게 되는 자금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단 일 차로 부동산으로 유입되었던 자금들이 향방을 찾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채권. 채권 같은 경우도 비교적 지금 마음에 안 들죠. 접근하기 마음에 안 들고, 또 예적금. 예적금 금리가 뭐 삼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 저희가 소비자 물가 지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번 연도에 만 원을 적금을 넣었는데 이게 내년 되니까 백 원의 이자가 붙었어요. 그럼 만 백 원이죠. 만 백 원 좀 너무한가요? 만 삼백 원이라고 하죠. 만 삼백 원이 됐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작년 만 원 넣었을 때 당시에 살 수 있었던 음식이 예를 들어서 뭐 만 원짜리 갈비탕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집을 일 년 후에 가보니까 어떻게 됐나요? 만 천 원에 팔고 있는 거죠. 그러면 기회비용적인 측면을 한번 고려해 봤을 때 나는 그 갈비탕을 작년에 먹었을, 먹었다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를 어느 정도 반영한 금리가 꽤 높게 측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이내의 금리는 사실 금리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일 퍼센트대, 뭐 여기서부터 거의 마이너스 금리라고 자칭을 하는데 그런 이유도 여기에 있는 부분이고요. 어, 지금은 뭐 일본 가기 힘들죠. 근데 이거는 약간 여담인데요. 지금 일본을 고등학교 때 한번 갔다가 작년에 또 한번 갔었거든요. 똑같은 지역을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랬냐? 제가 고등학교 갔을 때는 그때가 좀 됐었겠죠. 몇 년 지났는데 그때 똑같은 집을 갔을 때 라면이 팔천 원인가 했어요. 근데 이번에 가서도 팔천 원인가 하는 거예요. 이게 왜 놀랍냐? 한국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 뭐 육천 원짜리 큰맘 할매 순댓국 이런 게 막 나와가지고 오천 원, 육천 원짜리 이런 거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비교적. 근데 지금 만 원 한 잔 가지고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부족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뭐 승리가 잡혀갔습니다만 당시에 아오이, 아오이 라면의 행방불명이라는 데를 제가 갔었는데 맛집이라 해서 한번 찾아가 봤어요. 근데 그 라면 값이 만 원인데 근데 일본은 더 맛있는 원조의 라면이 오히려 가격이 그대로더라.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서 이제 뭐 오는 패닉 그런 게 살짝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말이 너무 길었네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우선주를 왜 가게 됐냐. 엘지전자를 가기는 자금들이 다 일로 몰렸는데 주식시장으로 들어왔는데 이 자금을 관리하기가 힘든 거죠. 세력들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엘지전자 가지고 작전을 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선주, 품절주라는 명분 하에 이런 거 가지고 장난을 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우선주들이 많이 좀 튀는 그런 양상을 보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제 이어서 오늘도 굉장히 좀 크게 그렸는데 워낙 이 웨이브가 크다 보니까 그로 인한 어느 정도 기술적인 움직임, 무브먼트를 저희가 기대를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사만 칠천구백 원 손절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삼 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